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구 절입니다. 사도행전 일 장 십구 절입니다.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. 아멘. 여러분, 그 사도행전에서는 어, 사도행전 전체 스토리를 보면은 어, 전부 다 뭐였냐면 복음을 전하고 복음으로 인해서 환난을 당하고 그 환난 속에서 감옥에 가고 감옥에서 어, 우리는 잘 안 하는데 기도하고 그 기도하는 가운데 또 찬양도 하고 찬양하는 중에 옥문이 열리고 그 옥문을 지켰던 간수장이 자결하려고 할 때 여보시오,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또 그 사람이 어떻게 하면 내가 살 수 있겠습니까? 라고 얘기했더니 오늘 너와 내 가족이 구원을 받는다. 그래서 그 간수장이 그, 그 팀을 자기의 가족 가운데 소개하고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받고 복음을 받은 그들이 잔치하고 하는 것이 이 사도행전에서 계속 나타납니다. 여러분, 그게 뭐냐면 예배입니다. 예배. 다른 것이 예배가 아니라 그 모든 과정들이 예배였어요. 예배. 여러분, 다른 것들이 아니라 그 모든 하나하나의 그 과정들, 하나하나의 그 상황들이 예배였다니까요. 하나님은 그 예배하는 그 사람들을 찾으시고 그 사람들을 세우셨습니다. 우리가 예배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어디 막 모여가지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광고 듣고 하는 것도 예배겠지만 그 모든 삶, 그 모든 일들. 그래서 신학자들은 그 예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만남입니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만남. 예배는 만남입니다. 여러분 주일날 예배를 이렇게 드리잖아요. 여러분 그 주일날 예배 드릴 때에 누구를 만나는 시간이냐? 하나님을 만나는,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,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신지를 듣는 만남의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뭐냐? 예배인 것입니다. 오늘 우리 새벽 기도, 내가 기도하기 위해서 이 시간에 깨어서 내가 한다. 예배이죠, 예배. 여러분, 정말 여러분의 문제가 왔다. 그 문제 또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사도행전은 계속해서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가 복음을 전했다. 환난을 당했다. 감옥에 갔다. 감옥에서 기도했다. 뭐, 기도 안 할 수도 있죠. 안 했, 그렇지만은 그 나중에 그 스토리를 보면은 기도했다라고 또 돼 있더라고요. 기도했다. 뭐 불평을 하든 뭐 씨, 막 어쨌든 간에 땅을 보고 한탄을 하면서 기도했지만 나중에는 하늘을 보고 찬양했던 것입니다. 그랬더니 그날 밤 옥문이 열리고 이런 여러 가지 그 과정들이 다 예배였다니까요. 여러분 오늘 그 예배의 축복을 여러분 오늘 누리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여러분 오늘 이 아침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시는 시간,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, 내, 나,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는 시간. 여러분 그 아담 있잖아요. 아담이, 아담이 하나님과 만남의 축복을 누렸을 때는 하나님의 형상, 하나님의 그 닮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였지만 죄로 인해서 어떻게 하냐, 그 낯을 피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께 죄를 범한 이후부터는 그 낯을 피했다는 겁니다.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다는 겁니다. 그때부터 완전 예배가 완전히 다 깨져버린 것이죠. 여러분 그 예배가 다시 회복되도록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노예로 끌려가서 예배가 흩어졌을 때, 할 수 없을 때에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여러분 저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누구에게 비추셨냐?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다 비추십니다. 이사야 칠 장 십사 절.
여러분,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잃어버린 것입니다. 예배를 또 막 이렇게 잃어버린 것입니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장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이렇게 고백하잖아요. 여러분, 하나님은요 계속해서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들을 그 성도들에게, 구원받은 자들에게 계속해서 보여주십니다. 그것을 예배인데 예배를 만남이라고 합니다. 만남. 여러분, 예배 가운데 누구를 만나야 되겠습니까? 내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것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정말 믿는, 아, 내가 또 이번 주간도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를 되심을 또 잃어버렸네요. 또 잊어버렸네요. 여러분, 그 시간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. 우리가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, 하나님의 말씀으로, 하나님은 그 자신의 부분을 어떻게 드러내냐면 계시된 그 말씀으로 보여주시는 것이거든요. 하나님 우리 눈에 안 보, 저도 안 보입니다. 그런데 계시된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맛을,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시는 것이죠. 오늘 그 예배가 우리 각 사람 가운데 회복되는 그 축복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스데반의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, 집중하는 것이죠. 우리가 집중이 잘 안 되, 안 되잖아요. 그 예배 속에서 우리 잘, 잘 안 되더라고요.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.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내가 얼굴을 대한다. 내가 하나님의 낯을 다 봐야 된다. 그것이 여러분 집중할 수 있는, 집중되는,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오실 때, 종교는 종교와 복음이 그 차이잖아요. 내가 하나님께 하는 것과 하나님이 나에게 오시는 그 부분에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예배가 우리 각 사람 가운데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모든 가정, 오늘 하루의 모든 가정이 나의 예배다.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, 하나님과 나와의 집중, 하나님과 나와의 그 얼굴을 받는 그 은혜가 오늘 여러분 가운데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. 그죠? 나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되는 것이지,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, 그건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것들.
오늘 우리가 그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가 드리는 이 영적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세대가 되게 해 주옵소서. 하나님, 우리가 매일매일 생활하지만 잊어버릴 때도 있고 까먹을 때도 있고 생각 안 날 때도 있고 스물네 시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잃어버릴 때가 있었지만 흘러갈 때가 있었고 등한히 여길 때가 있었고 유혹이 될 때도 있었지만 오늘 이 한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, 하나님의 얼굴을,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, 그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우리가 일어서는, 그 말씀을 붙잡고 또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